예, 그렇습니다. 오늘 리뷰할 굿즈는 바로 9th KAC 굿즈인데 666이죠. 신곡 이름이. 그래서 666명에게 주는 그 스탬프 이벤트, 사운드 볼텍스 스탬프 이벤트를 진행해가지고 좀 추첨을 통해서 666명한테 그 전용 이어뮤를 줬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에 당첨이 돼가지고 대신 수령을 일본에 사시는 분께서 지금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배송을 해주셨습니다. 정말 대행해주신 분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떤 카드냐면 그 9th KAC 특전 카드 중에 이제 카드 컬렉터로 뽑을 수 있는 카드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사볼 굿즈, 바로 이 카드인데요. 바로 이 카드가 이어뮤로 나오는 겁니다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일단은 대행해주신 분 여기 주소 찍혀있기 때문에 이거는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. 우선 코나미에서 딱 배송이 왔다. 딱 이런 코나미 우편이 와있죠. 이게 666명에게 한정으로 주는 이어뮤이기 때문에 굉장히 귀한 이어뮤입니다. 지금 현재 일본 옥션에서도 굉장히 비싸게 팔리고 있고요. 한번 소포를 뜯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종이를 딱 열어보면은, 예, 일본어밖에 없죠. 사운드 보텍스 비비드 웨이브 9th KAC 어쩌고저쩌고 이어뮤즈먼트 패스 어쩌고저쩌고. 네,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그 이어뮤즈먼트 패스예요. 정말 이쁘죠. 이게 4세대 이어뮤이기 때문에, 네, 여기 어뮤즈먼트 RC라고 써있죠. 다른 게임에서도 지원이 될 겁니다. 오. 이거를 실물로 이렇게 보게 될 줄이야. 이 카드가 이어뮤화 된 거예요. 이렇게 아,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이어뮤 굿즈 잘 받았습니다. 대행해주신 분 정말 감사드리고, 이번 굿즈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